새누리당 이인제 의원이 현재 서울 세종문화회관에서 통일은 경제다라는 제목의 출판 기념일을 갖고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선이 결정되는 일이야말로 우리 정치의 오랜 숙제이자 당내 민주주의의 꽃이기 때문입니다.
잠시 들어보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사기 종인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지도자는 국민에게 물어야 한다, 이런 의미입니다. 지금 우리 정치의 사기 종인의 리더십이 절실합니다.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국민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의민, 위민, 애민의 정치가 요구됩니다. 새누리당도 이러한 정신으로 체질을 바꾸어야 합니다. 사기 종인의 리더십이 기본이 되는 정당으로 개혁되어야 합니다. 그야말로 국민이 주인이 되는 정당, 당원들이 직접 만들어가는 소통의 정당으로 변화시켜야 합니다. 더불어 당의 싱크탱크인 여의도 연구소를 독일 기민당의 콘라드 아데나워 재단 같은 정책 역량을 갖춘 재단으로 발전시켜야 합니다. 그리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국민의 사랑을 받는 새누리당으로 재탄생시켜야 합니다. 박근혜 정부 이 년 차입니다. 당의 능동적 역할이 절실하게 필요한 때입니다. 오는 전당대회에서 선출되는 지도부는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위해 당내의 복잡한 이해관계를 초월하여 당을 새롭게 변화시킬 수 있어야 합니다. 지금 당 내부의 정책의 노선이나 가치와는 무관한 해묵은 계파 갈등이 엄존하고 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를 극복하지 않으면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하기가 어려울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를 극복할 지도부가 등장해야 박근혜 정부의 성공도 국민의 행복도 기약할 수 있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원 동지 여러분, 육사 지방선거가 다가옵니다. 이제 경제혁신과 통일정책의 초석을 놓은 박근혜 정부가 강력한 힘으로 이를 추진하기 위해서는 이 지방선거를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야 합니다. 당은 더욱 겸손한 자세로 국민이 원하는 후보와 정책을 내세워야 합니다. 저 또한 새누리당의 승리를 위해 혼신의 힘을 다해 뛸 각오입니다. 위대한 우리 국민은 이 엄중한 상황에서 박근혜 정부의 힘을 실어 주실 것으로 굳게 믿습니다. 저는 험난한 적지, 정치 역정을 거치면서 오늘 나라의 운명을 책임지고 있는 새누리당에 돌아왔습니다. 당이 혁명적인 변화를 통해 국민의 사랑을 받고 박근혜 정부의 성공을 뒷받침해야 한다는 생각뿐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이끄는 작지만 뜨거운 불씨가 되고자 합니다. 많은 가르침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네, 새누리당 이인제 의원이 당권 도전을 선언하면서 당의 능동적 역할을 좀 해야 될 것 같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 이야기를 했습니다.